생생 생생 낸다면 어? 이렇게까지 열심히
제거 카드깡으로 유튜브각 나오나요?
셀카까지 그냥 찍어가지고.
카드깡 부탁드립니다. 메일은 저번에 보냈습니다.
그래요. 그러면 우리 주철님 거 재물 좀 할게요.
구독! 알림 설정!
팔이오삼. 네. 빨리 오삼. 주철님.
알지?
어, 뭐야, 뭐, 뭐 어떻게 사신 거야 이거? 야, 뭐 그냥 대충 깎게요 일단. 그냥 보이는 거. 야, 아, 잘 안 나와야 돼. 아, 라고 할 뻔. 어, 이십억. 와, 십억. 뭐야, 조졌다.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여기까지 하죠. 아니야, 이게 이거 있네. 어, 삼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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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억. 그렇지. 삼억. 깔끔하다. 삼억. 아, 너무 좋고. 아, 너무 좋고래 라고 할 뻔. 그렇지. 이게 맞지. 아. <laughs> 산타 상자는 또 뭐죠? 이것도 그 마일리지인가요? 어, 망했다, 망했다. <laughs> 망하길 바라는 것처럼 말하는데 전혀 아닙니다. 예. 아! 어, 이비에스 골키퍼는 베고비치인가? 아, 체흐, 아, 체흐. 와! 왜 이렇게 비싸? 어, 이비에스, 이비에스 오카? 스트라이커 누군데? 쉐링 얼... 아, 이럴 줄 알았어. 아, 이게 나와버린다. 이거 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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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속도 아니어버리고. 이건 귀속이겠지? 예, 아니고요. 와. <laughs> 비투비? 누구고? 디아고. 와, 말도 안 돼! 구억, 오억, 오, 오억. 와, 이거 맞아? 이거 왜 이렇게 잘 나오나 원래? 아, 두 개 동시에 까버려. 비오이 오카? 어, 또? 또 스위스 엘베디? 와, 이거 맞아? 야신? 와! 아니, 이게 원래 이렇게 잘 나와요? 아니, 얼마 하셨어요, 우리 주인분 주철님? 이백오십억이라고 벌써 다 해서? 육십만 원? 아, 육십만 원의 마일리지. 육, 육십만 원이요? 지금 다 안 깠는데 이백오십억 넘었다는데? 해피 홀리데이 이거 설마 진저맨? 아, 설마. 아! 아, 아, 흡성대법. 아, 나 이거 나 오늘 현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아니, 말이 안 돼. 어떻게, 야, 한 번에 나와!
네로네로네 로네로네로 네로네로네 로네로네로 네로네로네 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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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로.
네, 진저맨 하나. 예, 아까 그거. 나머지는 이렇게 떴고요. 네, 네 개 마지막. 예. 저 오늘 현질 안 할게요. 아, 진짜로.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일일에 운은 제가 여기서 썼습니다. 아니 진짜 말, 아 내가 저번에 두 개 띄었던 거는 어? 이분 거보다 상자가 두 배가 많았어. 그러니까 두 개, 뭐야 이거 왜 이렇게, 이게 맞아? 진저맨이 두 개네요. <laughs> 상자 서른네 개에 두 개? 와, 팔억. 와. 아, 이거 그냥 팔억 팩이구나. 제가 저번에 이십억, 이십억 먹었거든요? 그죠? 여기도 이제 이십억. 에, 뭐 삼십억 그럴 수 있지. 어. 이제 이십억 나올 때 됐다. 두 개 합쳐서. 와. 다 해서 얼마 떴어? 육십만 원 해서 얼마 떴어? 사백사십억이요? 사백사십억이라고? 아, 괜히 맡았어. 아, 아, 아 너무 축하드리고요. <laughs> 아, 주철님 너무 축하드리고, 예, 너무 좋으시겠다. 아, 나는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거 무조건 망할 필인데. 아, 일단 이거, 이것만 한번 사보자. 그러면 이거, 이거 다 살게요. 이거 서른네 개. 아까 그분도 서른네 개였거든. 그분 주철님 아이디 서른네 개. 주철님 여기서 두 개 떴습니다. 아, 비교해볼게요. 이것만 딱 내가 보여줄게. 어. 자, 열 개 개봉해서 그냥 바로 스킵할게. 잘 봐요. 아, 그냥 하나씩 보. 아, 그냥 하나씩 보. 아니지, 비제이 지 거만이 아니라 비제이 내 거도지, 임마. 아니, 여기서 근데 진저맨 하나 더 뜨면 진짜, 어? 복 받는 거지. 헤이! 헤이! 아, 씨. 아이, 제발! 아! 네 개. 아까 그 주철님 거는 네 개에서 하나 나왔거든요. 예! 씨발 이거 봐! 이거 봐! 내 운을 줬다니까 씨발! 아, 그 카드에서 잘 나오지 않을까? 그래도? 아까 막 십억 넘어가던데 무조건. 어? 주철님. 어, 야스다. 아, 아. 곤니치와. 에이, 아니야 아니야. 나도 나도 보상 받을 거야. 오늘 좋은 일 했는데.
K, 이, 이거 뭐지? 이게 왜 나오지? 아, 어, 십억 넘겠지? 이동준 사, 삼억? 이, 일억? 일, 일억? 이, 일, 일억? 에이, 헤이헤이.
성주쿤의 화는 그 정도에 따라 삼 단계로 나뉜다. 소노, 중노, 대노. 첫 단계인 소노는 작게 화났을 때인데 방금 전처럼 눈 앞에 현실을 부정하는 특징이 있다.
아, 이거, 이거 열 개 했다, 열 개 했다. 여기서 이제 레전드 뜬다, 레전드. 떴다, 캡틴 떴다, 떴다! 떠, 누구냐? 누구지? 전혀 모르겠어. 얼마, 아? 어? 이, 이러, 어?
두 번째 중노. 중노는 소노보다 조금 더 화가 난 상태이며 헛웃음을 짓고 눈 앞에 현실을 부정한다.
언제 형 제가 밥 사겠습니다.
아, 됐어요.
그리고 잘 삐진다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여기, 여기서 오십억 나온다. 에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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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 아까 주철님 삼십억, 삼십억? 야, 나는 여기서 오십억!
마지막으로 대노. 대노는 일 년에 몇 번 안 되는 정도인데
야, 나는 여기서 오십억!
그 특징은
아휴, 씨. 아휴. 여기서 이제 굴리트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? 어? 캡틴 굴리트. 아, <laughs> 골키퍼.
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구독 알림 꼭 부탁드립니다. 댓글도 이쁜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뿌잉. <laughs>